여러분을 떠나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과 함께 민생 경제를 해결하는 데 올인할 것입니다. 이것을 첫 번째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립니다. 지금 우리 논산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미래가 없는 도시입니다. 미래가 없는 도시라는 것은 미래가 없는 도시라는 것은 발전 전략이 없는 도시라는 것입니다. 희망이 없는 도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논산은 불행하게도 인구 절감으로 인해서 소멸위기 고위험군에 속해 있는 도시입니다. 이것을 타개하기 위해서 우리 시장님과 시청 공무원과 우리 시민 모두가 여러 가지 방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전략이 뭐냐면은 농업과 함께 국방산업의 중심적인 도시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이것은 매우 탁월한 전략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이구동성으로 정말 기가 막힌 전략이다. 저 전략이 성공한다면은 논산은 정말 발전할 수 있는 그와 같은 도시가 되는 것이다. 이처럼 평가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국방산업의 중심 도시가 되는 겁니다. 이 국방산업의 중심 도시가 됐을 때 이 논산에는 방산혁신 클러스터라는 게 오게 됩니다. 이거 하나만 와도 약 이천억 원 이상의 경제적인 유발, 유발 효과를 가져옵니다. 천여 명 이상의 젊은이들 일자리가 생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게 옴으로써, 그게 옴으로써 고구마 줄기에 고구마가 주렁주렁 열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장비 물자 공장이 뒤따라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것만 오는 게 아닙니다. 그와 같은 것이 옴과 동시에 방산수출진흥원이라든가 방산일자리진흥원이라든가 방위산업교육원이라든가 전력지원체계 연구센터라든가 이와 같은 국방과 관련된 공공기관이 뒤따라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논산은 국방산업의 중심이, 중심이라는 그와 같은 목표를 지향해서 나갈 때 그와 같은 산업기관들, 공공기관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부강해질 수밖에, 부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러한 방위산업의 중심도시, 국방산업의 중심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매우 복잡하고 또 방대하고 불확실하다는 이와 같은 것을 극복을 해야 됩니다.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극복해야 하기 때문에 국방 전문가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나선 겁니다.
맞습니다.
저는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정치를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정치를 직업으로 선택하고 싶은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오직, 오직 국방산업의 중심 도시를 만들므로써 이 논산을, 이 논산을 사라져가는 도시가 아니라 발전하는 미래가 있는 도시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저의 두 번째 생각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마는 시장과 국회의원은 한 가정으로 치면은 부부입니다. 이 부부는 서로 꿍짝이 잘 맞아야 돼요. 부부가 꿍짝이 맞지 않으면은 늘 가정 불화가 일어나는 것이고 그 가정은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화목해질 수가 없어요. 이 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과 국회의원이 각각 정당이 달라 그러면 안 맞는 것이지요. 발전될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국회의원이 밖에서 국회에서 예산을 따다가 시장을 갖다 줬을 때 그 시장은 그 시의 발전을 위해서 그 시의 시민을 위해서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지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시장과 국회의원은 같은 정당에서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맞죠?
맞습니다.
다른 정당에서 나오면 발전할 수가 없어요. 우리 시장님이 입이 부르트도록 뛰고 달리고 있는데 그렇게 해봤자 필요가 없어요. 그 시장과 함께 보조를 맞춰서 시의 발전을 위해서 성과를 내려면은 그 성과가 가져오기 위해서는 결국은 시장과 군수는 같은 정당에서 나와야 되는 겁니다. 아, 시장과 국회의원은 같은 정당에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또 하나 제가 국회의원에 대하, 어, 대하는 이유는 뭐냐? 저는요, 저는, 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치 출세 생각이 없어요. 알 생각이 없어요. 오직 이 지역의 민생 경제 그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국회의원이 되면은 논산에 충성합니까 안 합니까? 저는 오직 논산에 충성, 충성할 겁니다. 그러나 정치적인 야망이 있는 사람은, 정치를 직업으로 선택하는 사람은 어디에 충성합니까? 당대표에 충성할 것이고 여의도에 충성하겠지요. 맞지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회의원이 돼야 하는 이유입니다. 또 하나, 기호 이 번을 달고 나온, 기호 이 번을 달고 나온 국회의원 후보는 방탄으로 보호할 대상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기호 이 번을 달고 나온 국회의원 후보들은 국회의원이 될지라도, 국회의원이 될지라도 어떤 특정인을 방탄하고 특정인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오직 보호하는 것은 국민과 그리고 지역 시민들이겠지요. 맞지요? 그래서 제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제가 확실하게, 확실하게 우리 백성현 시장과 함께 새로운 논산의 백년 문을 활짝 열어 제끼겠습니다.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국회의원이 제가 되고자 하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저로 하여금 정말 소신껏 마음껏 논산의 발전을 위해서 미치도록 뛸 수 있도록 저한테 지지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서서 죽을 각오로 논산을 위해서, 논산의 민생 경제를 위해서 뛰겠습니다. 저의 모든 것을 다 바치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